우리가 그럼 노랑 할게 빨강 하세요.
예, 성대결.
어. 자.
네, 네 개로 이렇게 뭐
하면 먼저 한 사람이.
예. 가운데 센터를 자리 잡아줘. 예. 그러니까 가로, 세로, 뭐 이거
그래서 가로, 세로, 그리고
그렇지, 뭐 다.
뭐, 뭐 다 지그재그로 다.
어. 이해했지?
매직으로 매직으로 그리면 오바야.
네.
이건가?
점 하나씩 찍기.
이거구나.
어? 점 하나 여기 점 하나.
얼굴에다가?
그냥 하나 한번 누르기 이렇게.
어, 좋아요.
얼굴에다가?
낙서하기.
어, 나, 응.
어. 누구 먼저? 안 내면, 안, 응, 뭐 낼 건데?
나는 나는 이, 나는 무조건 이겨요. 그러면 이긴 사람이 먼저 한번 찍고 시작할까요?
아, 그럼 하지 말고 가위바위보로 그냥 하자, 계속.
좋았다. 난 안 져요. 나 저는 안 져요.
<laughs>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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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어? 한, 한, 한 번 찍기만 이게, 이게 요번에는 가위바위보 찍기만 하기. 이긴 사람이.
어, 어.
오케이?
누가 희선이 여기 점 찍었어 지금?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그 옆에.
아, 나 이거 어디 가서 얘기했는데 자꾸 점 찍었대. 만, 한번 코 만져봐요.
아, 그치 비가 주냐. 그치 비가 주냐.
어우.
어, 바로 갑니다. 자, 가위바위보! 오! 오! 장난 아닌데. 야, 이거.
아니, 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다 하는 거지?
야. 아니야, 일 대일로 그러면 이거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지면 얘랑 해서 그게 어딨어?
아, 그런 거, 그런 거 없어. 그냥 손오공. 한 번.
아니면 내가
야!
내가
야! 야!
오빠는, 오빠는 급하면 가위야.
가위바위보!
우리는 우리지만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이제 하지 마!
아, 무슨 소리야?
아, 이게.
분명히 하자 그랬어.
예.
<laughs>
재미없어 봐봐. 재미없어 봐봐.
봐봐 오빠.
야.
아, 저 너무 안, 못 찍었어.
에이 별로다.
그래, 처음에.
약, 약간 코털 좀 더럽게 나온 정도.
응, <laughs> 코털 좀 삐져나온 것 같아요.
야, 이걸 가지고 안 웃는다고?
아니, 웃기진 않은데 더러워요.
별로?
더러워요.
어, 여러 개 이제 누적되는 거니까. 오케이. 고.
시작이니까요, 이제.
응.
이게 이제 먼저 하는 게 유리하니까 가위바위보 합시다.
이겼잖아요, 제가.
했잖아요. 가위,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아, 가운데 센터를 자리 잡아줘. 절대 가르쳐주면 응 하면 이 사인하면 이게 바로 이거 탈락.
아, 아, 보질 않을 거야.
Game, game off, game out.
안 볼 거야.
이게 이게 되, 되긴 돼?
되더라고요.
아, 아무, 아무 말 할 수 없죠?
아이, 씨를 말려버려야 돼.
누나예요. 이렇게.
어, 나 방. 일로 와.
왜요?
소리 내면 안 된다며.
아, 이거 말, 말 없이 하는 거예요?
아니야. <laughs>
딱 바로 말하 마, 묵은 게임 재밌겠다.
그래, 좋아.
묵음.
왜? 왜요, 오빠?
응?
왜요, 오빠?
응?
오빠 여기다 넣을 거 아니에요?
김희선 내 팬도 만들어 드릴게요. 우와, 와 대단하네.
해봐, 해봐. 해봐.
와, 호동이가 이걸 생각하다니. 우와, 대단하다 호동아.
삼, 이.
우와.
어, 나지? 아, 누구야?
아, 아,
바보야. 바보냐?
이게 오목이랑 달라요, 형. 예. 오목이랑 달라서.
아 여기 안 나지는 거구나. 아우, 아우, 무릎 아파,
어?
무릎 아파.
제 차례.
어, 미안.
제 차례.
어, 미안.
어, 어, 이거, 어, 에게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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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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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
어? 아니지. 아니지. 얘 차례 맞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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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방금 오빠 했잖아.
내가 있고, 내가 있고, 내가
여기잖아.
아, 예, 예.
한 다음에 희선 씨예요.
희선, 희선 누나가 여기서 맞고 이제 제 차례였어요.
이.
아우, 무릎 아파, 무릎 아파.
어? 제 차례.
어, 미안.
내가 볼 때는 이쪽 팀이 잘못한 거예요.
저희가 잘못했다고요?
예.
저 오늘 왔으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.
정말 귀여운 표정 한번 찍어주시면 그러면 한번 이렇게 끊어.
봐주지 마.
귀여운 애교, 애교, 애교.
봐주지 마.
지금 마지막 게임이다. 오 초 안에 오, 사, 삼, 이, 일, 일.
안 할 거예요? 안 할 거예요? 빨리. 안 할 거예요. 아, 말을 하세요. 할 거야, 안 할 거야? 할 거야. 얼른 얘기해봐요. 나 진짜 마지막 기회다, 진짜. 그럼 안 그러면 나 이거는 하면은 원래 이거는 게임 룰을 이거 어긴 거기 때문에 이거 뭐야, 이거는 너는 어떻게 된 거야?
알았어요. 알았어요.
야, 불량품 말고 마지막 딱 마지막 삼 초 안에 안 하면 나는 그냥 나, 나, 나는 룰대로 딱 갈 겁니다.
뭐를요?
시청자분들 정의를 보고 있고 애교 안 보이면 안 돼.
아니, 그러니까 뭐를요?
애교 보고 내가 오늘 피로에 모든 마음이 녹아야 돼요.
애교.
삼 초입니다. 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. 하나, 둘, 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없어.